네, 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국가 지도자는 무엇보다도 신념과 철학이 좀 뚜렷해야 되고, 어, 그리고 그것은 일관성이 있어야 아, 그야말로 국민들이 예측이 가능합니다. 또 지도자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덩치의 크기나 주변 세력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 지도자 본인의 신념, 철학, 일관성이죠. 어, 저는 예를 들면 이재명은 뭘 하려고 하는지를 국민들은 쉽게 압니다. 그런데 문재인 후보께서는 세력은 많고 대통령이 될 준비는 돼 있으신 것 같은데 뭘 하려는지가 좀 불명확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제가 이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중대 사안에 대한 지도자의 말과 태도가 바뀌는 건 정말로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탄핵 과정에서 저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퇴진과 탄핵을 외쳤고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시대 정신이고 민심이기 때문에 저는 정치 생명을 걸고 그렇게 주장했죠. 근데 문 후보님은 거국 중립 내각 또는 박근혜 이선 후퇴 또는 명예로운 퇴진 이런 얘기하시다가 탄핵에 찬성하는 쪽으로 바뀌기도 하시고 탄핵이 기각되면 혁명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승복한다고 또 바꾸시고 이런 중대 사안에 대한 지도자들의 입장이 바뀌면 국민은 불안합니다. 이제 이 점에 대해서 혹시 생각이 바뀌신 건지 표현이 바뀌시는 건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이 탄핵 정국에 대해서 선명하게 입장을 내오신 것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를 하고요. 그러나 저도 어, 이 탄핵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시종일관 촛불 민심과 함께 해왔다고 자부합니다.
네.
예.
근데 입장이 자꾸 바뀌셔서 처음에는 이선 후퇴 정도로 뭐 하자, 탄핵이 뭐냐.
정치가 흐르는 거죠.
근데 제가 제, 네, 맞습니다.
상황, 상황이 흐르는 것이고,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어, 이 촛불 집회를 정치가 주도하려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네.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촛불 민심을 따라가는 것이 저는 정치가 할 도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가 어려울 때 국민을 앞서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힘들 때는 국민들 뒤에서 국민들의 뜻을 따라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거 하나 뭐 여쭤보겠습니다. 사드 문제도 매우 중요한데요. 에, 입장이 한 네 번 정도 바뀌셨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년 칠월에 원점 재검토 말씀하셨다가 어, 몇 차례 약간 약간 미세하긴 합니다만 어쩔 수 없지 않냐, 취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발언도 하셨습니다. 이 사드 문제는 한반도의 명운을 가르는 중대 사안이고 에, 철, 지금 현재 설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직도 국회의 의견을 묻겠다라고 하시면서 후보 본인의 의견을 아직도 내지 않으시는데 제가 정말 알고 싶은 것은 국가 지도자가 되시려고 하는 본인이 이 중요 현안에 대해서 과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바람직하냐 아니냐, 사드 철회돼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냐, 정말로 그 짧은 답을 듣고 싶습니다. 본인의 생각을.
그 우선 이제 촛불 집회를 정치인이 앞에서 이끌었다면 저는 이 촛불 집회 순수성이나 자발성이 훼손될 것, 됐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사드 배치 문제는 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잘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나 지금 단계에서 반대다, 철회다 이렇게 못 박아버리면 저는 오히려 다음 정부에서 그것을 외교적 카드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닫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 저쪽 가능성을 열어두고 외교적 노력도 하고 공론화도 하고 하면서 합리적 결정을 내리는 것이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알겠습니다. 뭐 국민들이 판단하시겠죠. 또 다른 측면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야권 연합정권을 만드는 건 정말로 중요하다. 대연정이 아니라 야권이 연합해서 여소야대를 극복하고 개혁 동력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야권 연합정권을 만드는 것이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점에서 보면 우리 문 후보님은 당대표 하시다가 대부분의 우리 주요 인사들이 탈당을 해버렸고 또 그분들하고 감정적 관계도 안 좋으신 것 같고 최근에 또 반개혁 세력이라고 하셔가지고 거의 야권 통합이나 연합정권이 불가능해 보이는데 좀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와 또 반대로 또 캠프에는 재벌의 우호적인 기득권자들, 또 뭐 친박뉴스, 악성노조 발언하는 분들, 다이빙벨 뭐 상영 방해, 또 청경 동사 사건 관련자 등을 이런 기득권자들 대대적으로 끌어모으고 계십니다. 아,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안희정 지사, 안희정 후보께서는 차라리 정치적으로 대연정을 한다고 해서 좀 분명한데 문 후보님은 형식은 대연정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뿌리를 보면 혹시 기득권과 대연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연 앞으로 문재인의 정부는 과연 어떤 지향을 가질지 국민들이 의심이 되거나 걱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불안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김광두와 김상조라고 하는 전혀 상반되는 인사를 또 동시에 영입하셔서 뭘 하시려고 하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소연정은 뭐 저도 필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같은 야권 정당이라 하더라도 서로 경쟁하는 관계죠. 어, 아직은 어, 이 소연정을 이야기하기가 이를 겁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가 네. 이루어진다면 저는 뭐 충분히 이 소연정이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캠프 어, 이 구성에 대해서는 어, 지금 우리가 아, 무슨 뭐 장관 인사청문회를 한다든지 고위공직자 네. 인사청문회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에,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네. 정권 교체를 돕기 위해서 어, 지금 오고 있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우리로서는 환영할 일이라고 그렇게 에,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기득권 대연정과 관련된 건데요. 전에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재벌들이 최순실한테 뜯겼다. 이런 표현을 저번 토론회 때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재용은 이미 그때 당시에 뇌물을 주고 자기 이익을 챙기다 구속됐는데 어떻게 이 뇌물을 준 것을 뜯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건 결국은 재벌들 입장에 서 계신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보면 법인세는 맨 마지막에 증세하겠다. 그리고 각종 복지정책들을 하겠다고 하시는데 결국은 이것도 왜 하필이면 시민들 세금부터 올리느냐, 재벌 비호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여전히 저는 의문을 해소할 수 없는 상태인데 간단하게 한번 의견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안 지사한테 좀 여쭤봐야 돼서요.
<laughs> 이게 뭐 저 간단한 질문이 아닌데요.
일 분 이십 초가 남았네요. 예.
예, 예, 우선은 마지막에 말씀하신 그 법인세 그 인상 부분은 우리 당의 당론이죠. 어, 과거, 어, 어, 참여정부 시절의 그 법인세로 돌아가서 어, 말하자면 법인세 정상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인데, 예, 그러나 저는 그것도 조심스러워서 어, 증세를 하는 순서가 있다.
네.
예, 우선은 고소득자들의 세부담을 늘리고, 그 다음에 또 고액 예, 상속 증여세 늘리고, 또 자산소득에 대한 과세를 강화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법인세 실효소유를 높이고, 그것도 부족할 때 에, 국민들에게 에, 동의를 구하면서 법인세 정상을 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시 제가 질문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이재명 후보님은 아까 법인세 인상 이야기가 나왔는데, 법인세를 어, 지금 최고세율 이십이 퍼센트를 삼십 퍼센트로 어, 높이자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데 우리 법인세 이십이 퍼센트는 지금 오이시디 국가 평균이 이십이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이시디 국가들에 비해서 그렇게 뭐, 어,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들이 법인세를 자꾸 낮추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거꾸로 이십이 퍼센트에서 한꺼번에 팔 퍼센트 올려서 삼십 퍼센트로 높인다면 기업들이 어떻게 감당해 수 있을 것인가. 예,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예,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모든 기업의 법인세를 증세하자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재벌 대기업, 십 대 재벌 기업들이 십이 퍼센트 정도를 겨우 내고 있는데 실효세율 기준으로 이게 오이시디 평균 실효세율이 제가 알기로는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실효세율이 십육 퍼센트대죠. 그래서 오백억 이상이 되는 정말 초대규모 영업이익을 얻는 법인만 오백억 이상에 대해서 증세를 하게 되면 실제로 오이시디 평균 실효세율 정도에 도달하게 될 거다.
우리 당 당론이 우리 당의, 우리 당의 당론이 아까 말씀하신 오백억 이상 과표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를 하자는 것이거든요.
아, 그건 당론이 그렇다는 것인데 너무 과소하고 너무 경제력 집중이 심화되기 때문에 겨우 사백사십 개 기업밖에 안 됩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십오조 원 정도가 마련이 되는데 그 정도는 있어야 우리 문 후보님께서 말씀하시는 뭐 기초연금 증액이라든지 아동수당 지급이라든지 그 십조 들거든요. 그거라도 일부라도 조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재원을 늘리는 건 좋은데 기업을 죽이면 어떡합니까?
기업이 죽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문 후보님과 저 생각의 차이죠. 오백억 이상 영업이익에 대해서 팔 퍼센트 증세한다고 해서 기업 망하지 않습니다. 올려봐야 지금 독일 법인세율이요 삼십 퍼센트고 프랑스가 삼십삼 퍼센트고요. 일본 삼십오 퍼센트, 미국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결코 삼십 퍼센트 올려도 일부 기업들 타격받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그 같은 맥락인데, 어, 지금 이제 재벌 부분도 뭐 재벌 개혁에 대해서는 다 공감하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은 아주 선명하게 재벌 해체 또는 뭐 재벌 체제 해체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이제 우리가, 아, 목표가, 아, 재벌을 개혁해서 재벌 경영을 투명하게 네. 만들고 경제력 집중을 억제하고 그리고 또, 어, 이 우리 경제 생태계를 공정하게 만들고 어, 그래서 우리 경제를 살리자는 것이고 그와 함께 재벌은 말하자면 글로벌 기업으로 오히려 성장하게 하자라는 것인데 재벌 해체 뭐 그렇게 하면 <laughs> 어, 이 그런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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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번 토론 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재벌의 황제 경영을 폐지하고 재벌 기업들이 국민의 사랑을 받는 경쟁력을 가진 제대로 된 기업으로 살아남게 하자라는 뜻입니다. 이재용을 구속하니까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재벌 해체를 저는 주장한 일이 없습니다.
예, 좋습니다.
재벌 기업 해체처럼 자꾸 워딩을 만들어서 프레임을 만드시는 느낌이 드는데 재벌 시스템 해체, 네, 재벌, 재벌 시스템 해체, 재벌 해체란 말 한 일이 없어요.
아닙니다. 그거는 뭐, 저, 팩트 체크를 해보면, 아, 예, 그런 뜻은 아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네.
그 재벌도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더 튼튼하게 착한 재벌로 만들자는 것이죠.
예, 예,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네.
예, 우리 그 이재명 후보님이 오늘 토론회뿐만 아니라, 아, 그냥, 어, 이 다른 자리에서도, 어, 요즘 영입에 대해서 비판을 하시는데, 그 말씀하신 대로, 어, 우리가 세력을 함께 하더라도 이 도덕성과 개혁성이 겸비된, 어, 그런 분들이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뭐 지적된 문제들에 대해서는 해당 당사자들이 다 사과를 하거나 사퇴를 하거나, 아, 이런 조치를 취한 바가 있었고요. 어쨌든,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우리는 고위공직자를 뽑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우리는 정권교체의 뜻을 함께하는 분들이 정권교체를 돕기 위해서 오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환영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고위공직 인사 때가 되면 저야말로 역대 청와대에서 가장 검증이 깐깐했다던 민정수석 제 출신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고위공직에 대한 검증 염려 마십시오.
예.
기각되면 혁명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승복한다고 또 바꾸시고, 이런 중대 사안에 대한 지도자들의 입장이 바뀌면 국민은 불안합니다. 이제 이 점에 대해서 혹시 생각이 바뀌신 건지 표현이 바뀌신 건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이 탄핵 정국에 대해서 선명하게 입장을 내오신 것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를 하고요. 그러나 저도 어, 이 탄핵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시종일관 촛불 민심과 함께 해왔다고 자부합니다.
네.
예.
근데 입장이 자꾸 바뀌셔서 처음에는 이선후퇴 정도로 뭐 하자, 탄핵이 뭐냐.
정치가 흐르는 거죠.
근데 제가 제, 네, 맞습니다.
상황, 상황이 흐르는 것이고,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어, 이 촛불 집회를 정치가 주도하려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네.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촛불 민심을 따라가는 것이 저는 정치가 할 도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가 어려울 때 국민을 앞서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힘들 때는 국민들 뒤에서 국민들의 뜻을 따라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거 하나 뭐 여쭤보겠습니다. 사드 문제도 매우 중요한데요. 에, 입장이 한 네 번 정도 바뀌셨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년 칠월에 원점 재검토 말씀하셨다가 어, 몇 차례 약간 약간 미세하긴 합니다만 어쩔 수 없지 않냐, 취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발언도 하셨습니다. 이 사드 문제는 한반도의 명운을 가르는 중대 사안이고 에, 철, 지금 현재 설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직도 국회의 의견을 묻겠다라고 하시면서 후보 본인의 의견을 아직도 내지 않으시는데 제가 정말 알고 싶은 것은 국가 지도자가 되시려고 하는 본인이 이 중요 현안에 대해서 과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바람직하냐 아니냐, 사드 철회돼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냐, 정말로 그 짧은 답을 듣고 싶습니다. 본인의 생각을.
그 우선 이제 촛불 집회를 정치인이 앞에서 이끌었다면 저는 이 촛불 집회 순수성이나 자발성이 훼손될 것, 됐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사드 배치 문제는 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잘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나 지금 단계에서 반대다, 철회다 이렇게 못 박아버리면 저는 오히려 다음 정부에서 그것을 외교적 카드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닫는.
네, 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국가 지도자는 무엇보다도 신념과 철학이 좀 뚜렷해야 되고, 어, 그리고 그것은 일관성이 있어야 아, 그야말로 국민들이 예측이 가능합니다. 또 지도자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덩치의 크기나 주변 세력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 지도자 본인의 신념, 철학, 일관성이죠. 어, 저는 예를 들면 이재명은 뭘 하려고 하는지를 국민들은 쉽게 압니다. 그런데 문재인 후보께서는 세력은 많고 대통령이 될 준비는 돼 있으신 것 같은데 뭘 하려는지가 좀 불명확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제가 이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중대 사안에 대한 지도자의 말과 태도가 바뀌는 건 정말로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탄핵 과정에서 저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퇴진과 탄핵을 외쳤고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시대 정신이고 민심이기 때문에 저는 정치 생명을 걸고 그렇게 주장했죠. 근데 문 후보님은 거국 중립 내각 또는 박근혜 이선 후퇴 또는 명예로운 퇴진 이런 얘기하시다가 탄핵에 찬성하는 쪽으로 바뀌기도 하시고 탄핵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 저쪽 가능성을 열어두고 외교적 노력도 하고 공론화도 하고 하면서 합리적 결정을 내리는 것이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알겠습니다. 뭐 국민들이 판단하시겠죠. 또 다른 측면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야권 연합 정권을 만드는 건 정말로 중요하다. 대연정이 아니라 야권이 연합해서 여소야대를 극복하고 개혁 동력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야권 연합 정권을 만드는 것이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점에서 보면 우리 문 후보님은 당대표 하시다가 대부분의 우리 주요 인사들이 탈당을 해버렸고 또 그분들하고 감정적 관계도 안 좋으신 것 같고 최근에 또 반개혁 세력이라고 하셔가지고 거의 야권 통합이나 연합정권이 불가능해 보이는데 좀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와 또 반대로 또 캠프에는 재벌의 우호적인 기득권자들, 또 뭐 친박뉴스, 악성노조 발언하는 분들, 다이빙벨 뭐 상영 방해, 또 청경 동사 사건 관련자 등을 이런 기득권자들 대대적으로 끌어모으고 계십니다. 아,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안희정 지사, 안희정 후보께서는 차라리 정치적으로 대연정을 한다고 해서 좀 분명한데 문 후보님은 형식은 대연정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뿌리를 보면 혹시 기득권과 대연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연 앞으로 문재인의 정부는 과연 어떤 지향을 가질지 국민들이 의심이 되거나 걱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불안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김광두와 김상조라고는 전혀 상반되는 인사를 또 동시에 영입하셔서 뭘 하시려고 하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소연정은 뭐 저도 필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같은 야권 정당이라 하더라도 서로 경쟁하는 관계죠. 어, 아직은 어, 이 소연정을 이야기하기가 이를 겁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다면 저는 뭐 충분히 이 소연정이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캠프 어, 이 구성에 대해서는 어, 이 탄핵 정국에 대해서 선명하게 에, 입장을 내오신 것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를 하고요. 그러나 저도 어, 이 탄핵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시종일관 촛불 민심과 함께 해왔다고 자부합니다.
네.
예.
근데 입장이 자꾸 바뀌셔서 처음에는 이선 후퇴 정도로 뭐 하자, 탄핵이 뭐냐.
정치가 흐르는 거죠.
근데 제가 제, 네, 맞습니다.
상황, 상황이 흐르는 것이고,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어, 이 촛불 집회를 정치가 주도하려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네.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촛불 민심을 따라가는 것이 저는 정치가 할 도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가 어려울 때 국민을 앞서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힘들 때는 국민들 뒤에서 국민들의 뜻을 따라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거 하나 뭐 여쭤보겠습니다. 사드 문제도 매우 중요한데요. 에, 입장이 한 네 번 정도 바뀌셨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년 칠월에 원점 재검토 말씀하셨다가 어, 몇 차례 약간 약간 미세하긴 합니다만 어쩔 수 없지 않냐, 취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발언도 하셨습니다. 이 사드 문제는 한반도의 명운을 가르는 중대 사안이고 에, 철, 지금 현재 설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직도 국회의 의견을 묻겠다라고 하시면서 후보 본인의 의견을 아직도 내지 않으시는데 제가 정말 알고 싶은 것은 국가 지도자가 되시려고 하는 본인이 이 중요 현안에 대해서 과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네, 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국가 지도자는 무엇보다도 신념과 철학이 좀 뚜렷해야 되고 어, 그리고 그것은 일관성이 있어야 아, 그야말로 국민들이 예측이 가능합니다. 또 지도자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덩치의 크기나 주변 세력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 지도자 본인의 신념, 철학, 일관성이죠. 어, 저는 예를 들면 이재명은 뭘 하려고 하는지를 국민들은 쉽게 압니다. 그런데 문재인 후보께서는 세력은 많고 대통령이 될 준비는 돼 있으신 것 같은데 뭘 하려는지가 좀 불명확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제가 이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중대 사안에 대한 지도자의 말과 태도가 바뀌는 건 정말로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탄핵 과정에서 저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퇴진과 탄핵을 외쳤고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시대 정신이고 민심이기 때문에 저는 정치 생명을 걸고 그렇게 주장했죠. 근데 문 후보님은 거국 중립 내각 또는 박근혜 이선 후퇴 또는 명예로운 퇴진 이런 얘기하시다가 탄핵에 찬성하는 쪽으로 바뀌기도 하시고 탄핵이 기각되면 혁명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승복한다고 또 바꾸시고 이런 중대 사안에 대한 지도자들의 입장이 바뀌면 국민은 불안합니다. 이제 이 점에 대해서 혹시 생각이 바뀌신 건지 표현이 바뀌시는 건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그 이 구성에 대해서는 어, 지금 우리가 무슨 뭐 장관 인사청문회를 한다든지 고위공직자 인사청문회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에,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권 교체를 돕기 위해서 어, 지금 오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로서는 환영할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기득권 대연정과 관련된 건데요. 전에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재벌들이 최순실한테 뜯겼다. 이런 표현을 저번 토론회 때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재용은 이미 그때 당시에 뇌물을 주고 자기 이익을 챙겨다 구속됐는데 어떻게 이 뇌물을 준 것을 뜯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건 결국은 재벌들 입장에 서 계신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보면 법인세는 맨 마지막에 증세하겠다. 그리고 각종 복지정책들을 하겠다고 하시는데 결국은 이것도 왜 하필이면 시민들 세금부터 올리느냐, 재벌 비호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여전히 저는 의문을 해소할 수 없는 상태인데 간단하게 한번 의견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안 지사한테 좀 여쭤봐야 돼서요.
<laughs> 이게 뭐 저 간단한 질문이 아닌데요.
일 분 이십 초가 남았네요. 예.
예, 예, 우선은 마지막에 말씀하신 그,
바람직하냐 아니냐, 사드 철회돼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냐, 정말로 그 짧은 답을 듣고 싶습니다. 본인의 생각을.
그 우선 이제 촛불 집회를 정치인이 앞에서 이끌었다면 저는 이 촛불 집회 순수성이나 자발성이 훼손될 것, 됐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사드 배치 문제는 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잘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나 지금 단계에서 반대다, 철회다 이렇게 못 박아버리면 저는 오히려 다음 정부에서 그것을 외교적 카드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닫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 저쪽 가능성을 열어두고 외교적 노력도 하고 공론화도 하고 하면서 합리적 결정을 내리는 것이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알겠습니다. 뭐 국민들이 판단하시겠죠. 또 다른 측면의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야권 연합정권을 만드는 건 정말로 중요하다. 대연정이 아니라 야권이 연합해서 여소야대를 극복하고 개혁 동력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야권 연합정권을 만드는 것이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점에서 보면 우리 문 후보님은 당대표 하시다가 대부분의 우리 주요 인사들이 탈당을 해버렸고 또 그분들하고 감정적 관계도 안 좋으신 것 같고 최근에 또 반개혁 세력이라고 하셔가지고 거의 야권 통합이나 연합정권이 불가능해 보이는데 좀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와 또 반대로 또 캠프에는 재벌의 우호적인 기득권자들, 또 뭐 친박뉴스, 악성노조 발언하는 분들, 다이빙벨 뭐 상영 방해, 또 청경 동사 사건 관련자 등을 이런 기득권자들 대대적으로 끌어모으고 계십니다. 아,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안희정 지사, 안희정 후보께서는 차라리 정치적으로 대연정을 한다고 해서 좀 분명한데 문 후보님은 형식은 대연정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뿌리를 보면 혹시 기득권과 대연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연 앞으로 문재인의 정부는 과연 어떤 지향을 가질지 국민들이 의심이 되거나 걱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불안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김광두와 김상조라고 하는 전혀 상반되는 인사를 또 동시에 영입하셔서 뭘 하시려고 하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소연정은 뭐 저도 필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같은 야권 정당이라 하더라도 서로 경쟁하는 관계죠. 어, 아직은 어, 이 소연정을 이야기하기가 이를 겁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다면 저는 뭐 충분히 이 소연정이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캠프